<laughs> 대표님 푸시업을 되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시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직전에 올린 영상을 보고 좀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 같은데, 네.
아, 그러니까 그 정말 뭐 우리가 편- 뭐 편하게 얘기를 하자면 그 썸네일이 좀 그랬는지 아니면 내가 좀 그때 우울하긴 했지, 영상 찍을 때 마지막에 어 좀 그 아무튼 효준이가 갑자기 좀 어떻게 다른 완전 다른 쪽으로 또 꿈을 펼치기 위해서 <laughs> 나간다 그러고 하니까 어 좀 기분이 조금 우울하기도 했고, 알다시피 내가 어쨌든 뭐 빡세긴 하지만 좀 정은 많은 편이잖아.
음, 네.
그런 상태에서 찍어서 그런지 내 주변에도 연락이 오더라고.
네.
무슨 일이.
아, 무슨 일 있냐고.
어, 어.
네.
근데 전혀 어, 그런 거는 전혀 아니고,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저기 fundraising 부분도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형태가 아니라 더 키운 형태를 하려면 뭐 최소한의 어떤 그 허들 이상의 그걸로 모집해야 되는데, 그걸 또 내 돈으로 하기는 좀 뭐 이제 여러 어, 사업을 그렇게 자기 돈으로 다 하는 사람이 글쎄 뭐 내가 지금까지 또 계속 해왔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자꾸 오해가 있는 것 같고, 뭐 아무 모르겠어.
네. 음, 자본금, 네. 네.
어쨌든 좀 많은 분들이 걱정, 아 많은 분들이라기보다는 아무튼 내 주변에서 좀 약간 <laughs> 무슨 일 있냐고 연락이 와서 그걸 얘기하고 싶었고, 또 하나는 어제 시장을 봤는데 어 정말 정말 내가 봤을 때는 얼마 안 남았다.
네네.
내가 늦어도 일월부터라고 계속 얘기했지만 어 시작이 아무튼 조심하는 게 좋을 거고, 우리는 완전히 그쪽으로 베팅해서 지금 어 평가로는 약간 좀 손실을 보고 있지만
네. 근데 시장이 이제,
이유가 있어서 하고 있는 거지 아무 이유 뭐 그 원인은 워낙 자주 얘기를 했으니까 아무튼 뭐 그런 부분이다.
시장이 이제 뭐 그 크게 뭐 지금 좀 부러질 수 있는 그런 위치고, 예.
어, 난 너무 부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어제 오늘 안 그래도 어디 다른 방송사 그거 보니까 뭐 그 미국에서 설문조사한 거 이제 그게 나와 있던데, 음, 음.
음. 올해 이제 종가 기준으로 에스앤피가 얼마나 움직일지.
어, 얼마나 움직일 걸로 보냐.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올해 어, 장기 금리가 십 년 금리가 어디서 끝날 걸로 보냐.
예. 예.
뭐 이런 거였지.
아, 대표님의 생각은 에스앤피는 올해 종가 기준으로 내려간다입니까?
음, 음.
아니면은 예.
거기에 어쨌든 거의 안 보이는 수준의 확률, 그러니까 아, 아무도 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정도만 생각하는 정도를 대다수는 아마 내 기억에 어, 뭐 상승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아니, 그러니까 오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정도를 한 칠십 퍼센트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돼 있고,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은 뭐 일 퍼센트밖에 없는 걸로 아는데, 아무튼 크게 하락할 걸로 보고 있으니 우리는 그리고 뭐 내가 말로만 하는 건 아니니까 실제 베팅을 하니까 뭐 어쨌든 안 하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그분은, 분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음, 상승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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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laughs> 갑자기. 네. 아, 그리고 사실 이참에 얘기를 하나 하자면, 어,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나도 감사하고, 아, 어떻게든 또 유튜브도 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정말 아주 악질적인 분들이 계시긴 하더라고, 사람들이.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어떤 유튜브가 아니고, 어, 유튜브에도 있지만 뭐 정말 그렇게 악의적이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차단을 시키니까.
음,
근데 뭐 아무튼 어딘가에 이렇게 계신데
음,
그런 정말 자기와 포지션이 다르다고 해서 그렇게 인신공격성, 그리고 허위 이렇게 명예훼손, 인신공격, 어떤 허위사실 유포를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내가 연예인도 아니고 <laughs> 진짜 말 그대로 사실은 내가 유튜브를 하기까지 다들 알겠지만 정말 많은 고, 고민과 생각을 했잖아. 사실, 그지? 얼굴을 오픈하고 한다는 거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 자체에서도 굉장히 큰 결심이 필요한 거야. 나처럼 방송이 전문 직업이 아닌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좀 그런 분들이 어쨌든 있고, 뭔가 인신, 뭔가 뭐라 그래, 정말 인신공격과 명예훼손, <laughs> 정말 허위사실을 유포하면서 인신공격을 하시는, 본인은 알 거야. 딱 몇 분이 계셔. 근데 아무튼 너무 심한 사람들이 있었고 좀 반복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거를 오늘 아침에 나는 저기 고소를 하고 왔다. <laughs> 나는 아닌 건 아니라서 그냥 안 넘어가니까 합의 없고, 아, 모르, 모르겠어. 본인들이 정말 뭐 하는 사람인지 내가 최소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왜 그렇게, 왜 내가 그렇게 욕을 먹어야 되지? 난 정말 나름 어, 내가 생각하는 바를 어떤 그것과 상관없이 항상 내 포지션과 일치시켜서 했는데 자기들 포지션이나 생각과 다르다고 그렇게 어, 그런 거는 너무 나는 잘못된 문화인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분들 조심하셔라. 이 영상을 보실 아주 몇 안 되는 분들이 계셔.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알려진 사람도 아니고 많지도 않은데 정말 악성으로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 어, 곧 연락이 갈 거다. <laughs> 그런 줄 아셔라. 어.
그리고 또 이제 아, 유튜브 복귀를 많은 사람들이 또 기다리실 것 같은데 뭐 대충이나마 언제쯤 복귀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여기까지 하지. 어, 네. 네네네. 음. 일단 다시 말했지만 운용에도 집중해야 되고 지금 빈자리가 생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도 어, 만나고 지금 얘기 중에 누구랑 같이 할지 얘기 중이고, 진짜 경력이 많고 조금 더 나보 내가 더 배울 게 있는 분을 찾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런 게 좀 완료되고, 근데 다만 이제 오늘 영상 우리 뭐는 내 생각에 어제 정말 시장을 자세히 보는데 어, 정말 나는 너무 임박했다. 늦어도 일월인데 한 달만 더 밀어줄 수 있으면 이월은 확실하다. <laughs> 근데 아무튼 진짜 임박했다. 임박한 것 같다, 내 생각에는. 근데 뭐 이거를 틀리면 틀린 거고, 뭐 틀렸다고 인정을 하면 되는 거고, 그지? 내가 말하고 하나 말하고 싶은 거는 누구나 자기의 표현의 자유가 있고, 유튜브라는 거는 심지어 이건 우리 채널이잖아. 내가 생각하는 거를 말하는 거라고. 뭐 일월 말하고 이월에 아마 내가 그 대형 채널에 이제 지금 나가기로는 돼 있는데 그거는 그때 가서 다시 공지를 드리겠지만, 그걸 가지고 정말로 내가 더 화가, 더 포지션과 그런 생각이 다르다고 막 그런 정말 인신공격을 하고 없는 사실을 유포하고, 이거는 그런 부분에 더 <laughs> 이런 문화는 바뀌어야겠다 싶어서 더 얘기를 그냥 하는 거고, 진짜로 너무 가깝게 느껴져서 나는 최, 최소한 우리 저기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남기는 거니까. 아무튼 올해 에스앤피는 내가 봤을 때는 아주 크게 빠질 수 있고 빠질 거다. 나스닥이나. 그리고 장기금리는 그 어차피 그거 그 설문지 그거 좀 체크를 <laughs> 같이 해주시면, 아무튼 나는 장기금리도 일 퍼센트의 사람들만 생각하는 쪽으로, 그러니까 오 퍼센트 이상이나 아니면 잠깐 오 퍼센트 이상으로 갔다가 오 점 오까지 갈 수 있다고 보거든.
오 퍼센트 이상, 예. 음.
다시 갔다가 뭐 연말에 끝나는 거야. 사 점 오나 오 사이에서 끝날 수 있지만, 근데 굉장히 지금 그거에 대한 pricing이 아니하더라고. 근데 아무튼 매일같이 시장을 아주 자세히 보는 사람 입장으로선 어떻게 그렇게 보였다. 예. 근데 아무튼 곧 돌아오게, 돌아올 거니 어쨌든 좀 내부적인 정리 좀 하고, 예, 곧 돌아올 거니, 어, 가끔 그리고 아무튼 구독 안 돼 있으신 분들을 있으면 꼭 구독을 하셔야 가끔 진짜 급할 땐 제가 노트로 쓰잖아.
네. 돌아올 수,
좀 이런 거는 좀 시장에서 알았으면 좋겠다, 우리 구독자들이.
네. 커뮤니티 탭이나 이렇게, 예.
예, 예, 예. 그렇게 할 수 있고. 예, 그렇다. 뭐 유튜브를 돌아오더라도 이제는 막 정말 어떻게 될 거야 이런 거보다는 그런 거는, 그런 건 우리가 프루팅에서 많이 하니까 그게 아니고 정말로 조금 알았으면 하는 그런 개념들을 다시 반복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많이 쭉 했는데 아마 그거를 아직도 못 보셨거나 보셨어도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야. 그러면 그런 거를 다시 좀 반복해서 하는 형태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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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네, 하루빨리 또 찾아뵙는 독자분들 찾아뵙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뭐 하고 아무튼 우리도 열심히 해서 빨리 성장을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어. 파이팅 하자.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가자. 백 개? 간다, 가자.
어떤 각오로 하신 겁니까?
응. 내가 봤을 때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가자. 가자. 오우, 두 세트째야. 두 세트째야.
어, 괜찮으십니까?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Yes, honey. Sure? Yeah, baby. I'm fine. <laughs>